여러분, 자, 여러분, 자, 우리가 기다리던 대구 끝내는 대구로 보고 가네요.
어, 저, 저,
와, 대구 좋다.
맞지, 대구.
이야, 대구, 대구. 우리가 오늘 원하던 대구.
그래, 나 대구 걸은 거 같더라니까.
아이고, 아, 대구 좋습니다, 여러분.
어.
드디어 오늘 대성어종 대구를 잡았네요. 막판에. 아, 좋습니다. 어허. 자, 대구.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성어종은 대구, 대구를 잡으러 갈 겁니다. 예, 뭐 오전에 가시던 분이 뭐 깡치고 왔다는데 오늘은 대상어종이 대구이기 때문에 대구가 없으면 뭐 이면수나 뭐 볼락 잡을 수도 있고, 여러분. 어종은 항상 바뀝니다. 일단 나가서 제가 다시 이게 영상을 차근차근 설명하겠습니다. 뭐 채비 방법이란지, 그 다음에 낚시 이거 느는 거 방법 제가 물어봐서 차근차근 오늘 한번 영상에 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대상어종이 오늘 저거 대구인데 이면수가 이렇게 쫙쫙 올라오네요 지금요. 야, 좋아 좋아. 어우, 오늘 날씨가 이런데도 고기가 쫙쫙 물어주네요, 여러분. 자,
형, 형, 오, 세 마리, 오,
어우, 어우, 이쪽 분이 큰 거 잡으셨네요. 야, 손만, 손만 어떠세요, 사장님?
오, 네 마리, 네 마리, 형 잡았어.
사장님 이쪽으로.
네 마리, 오,
어, 사이즈 좋다. 어우, 야.
씨알 좋다, 씨알.
자, 이렇게 지금 선장님이 다시 두 포인트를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야, 야. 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좋다. 아, 이거, 이거 리어봉봉에 나 같이 나오니까 낚시 잘 되네, 이거. 용왕님이 아시나, 이거? 어, 멋있습니다. 좋네, 좋아. 아, 이야, 이쪽도 히트네, 여러분. 뭐, 양쪽 사이드 다 히트네, 지금. 야, 씨를 준수합니다, 여러분. 괜찮아, 괜찮아, 역시. 자, 여러분, 어우, 이쪽 분 또, 이게 또 난리 났네, 또. 야, 이면수 씨알 좋네. 오, 다섯 마리. 야, 주사, 주수해. 아, 좋습니다, 낚시. 야, 막 올라오네, 이면수가. 오우.
계속 올라와, 이거.
야, 뭐야, 이거. 이면수. 아, 좋다, 이면수. 야, 뭐, 어떻게, 뭐, 감당을 못하겠네. 감당을 못하겠어.
뭐 잡은 거라, 이거. 고래 잡은 거 같은데, 이거.
어? 잡았어?
고래 잡은 거 같아, 고래.
아, 여러분, 여기, 동생, 가족 동생 뭐 잡았네.
와.
이 대구 아니야, 혹시 이거?
고,
가서 봐.
어휴, 뭐?
야, 여러분 이거 뭡니까 이거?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뭐 그물 넣으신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그물 넣으신 것 같아 이거 뭐. 아, 이거 잘못된 것 같아. 이게 바늘이 일곱 개인데 바늘 일곱 개인데 고기가 어떻게 열 마리가 넘냐고 이거.
뭐야?
아, 이거 이거 그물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이게
불법이에요 그물 넣으시면. 아유, 대박이에요 대박.
어 이거
되는 사람은 되네.
어떻게 오늘
예, 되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다 여러분. 고기 보세요 이거. 야, 이러니 뭐 서서나시 빨리 와야지 이거. 저분이 싹 잡아가겠네 이거. 자, 이쪽 동생도 한 마리 잡았는데 뭘 잡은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같이 보시죠 한번. 대구 한 마리가 크게 잡히면 좋겠는데. 어, 좋다 좋아.
씨알이 좋아요. 좋아.
제일 좋네. 어, 좋다. 어이구. 야, 이거 뭐 이거 오리 이거. 야, 나이스하다 나이스.
다 잘라요.
오, 좋다.
잘라야 돼, 안 자르면 안 돼요.
야, 나이스 나이스. 아, 여러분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여러분 이렇게 그물 넣으시면 안 돼요. 이분 그물 넣으신 것 같아 이거.
이게 누구나 깜짝 모릅니다.
바늘 일곱 개인데 이거 한 열 마리 잡았네.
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네 나이스. 자, 자, 여기 같이 낚시하러 온 분들하고 사이좋게 줄이 엉켜도 다시 자르고 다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예, 같이 낚시하러 온 이상은 이제 한 가족이나 마찬가지니까. 야, 이거 우리 조선장님이 지금 오늘 무지 바쁩니다. 이 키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파도가 안 치면 괜찮은데 파도가 많이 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베테랑 분하고 같이 나와야지만 안전합니다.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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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기 보세요.
어허, 사장님 보세요 사장님.
엄청나네, 엄청나.
어이구, 야, 이제 손맛 보시네. 이분이 아까 못 잡으셨는데. 야, 대박이다.
오, 씨알 좋다.
야, 어우, 좋네 사장님. 사장님, 사모님이 집에 가면 환영해 주시겠어요?
예.
내 반찬 임연수 반찬 하시면 되겠네, 맞죠?
예, 예.
야, 끝내준다. 이거 구워 먹으면 집 나가 마누라도 집에 돌아온대요. 예, 꼭 구워 주세요. 야, 이거 오늘 뭐 낚시 안 해도 재밌네 여러분. 재밌어. 실팀이었어, 실팀이었어.
좋아요.
어우, 자는 뭐, 야, 뭐 상어 잡은 거네요? 야, 임연수가 뭐 대구만 하네. 어우, 여러. 아니, 아니, 아, 이분 아까 여기 인터뷰 하신 분인데, 아니, 이거 바닷가에서 그, 낚시하러 왔는데 그물 넣으면 어떻게 해요?
아, 이게 그냥 어떻게
아니, 분명히 바늘이 일곱 개인데, 일곱 개인데 고기가 열세 마리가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분이 채비를 떠본 건데 걸려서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벌어 바다에 그걸 가지고 로또.
예, 이거 예, 그렇습니다.
그 미크고래가 로또가 아니에요. 이런 게 로또입니다. 맞죠, 사장님?
그렇죠, 예.
아이고. 야, 이쪽 분 뭐 또, 또 잡네, 또 잡아. 한 마리, 한 번에 두 마리. 어, 좋다, 좋아, 이거 뭐. 우후.
야, 앞뒤, 앞뒤 옆에 뭐 왼쪽 좌우. 야, 이거 난리네, 난리네, 뭐 이거. 아우. 그 이렇게, 이렇게 너무 많이 나도 힘들어요, 여러분. 임연수가 이거 봐, 이거 봐. 아우. 망풀이야, 망풀이 뭐야, 이거 뭐 투쿨 되겠네. 투쿨 만들어야겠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어타 좋아. 야. 자, 예약들 빨리 빨리 하고 오세요. 딴 분들이 잡아가기 전에. 아유.
자, 얼, 얼굴 나오게. 야, 이거 햇빛 때문에 이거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야 돼.
어허. 좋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전동리를 했어도 수동을 땡깁니다. 왜? 상남자. 보세요, 여러분, 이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아, 이,
오호. 자, 여러분.
아, 이게 안 보여, 이게. 햇빛, 햇빛에 반사돼서 안 보여, 안 보여.
이야.
에이.
죽인다, 죽여, 손맛. 오우, 구멍이 바꿔. 여러분. 자, 여러분, 자, 우리가 기다리던 대구.
대구 한 마리. 어, 저,
끝내는 대구를 보고 가네요. 와, 대구 좋다.
우와, 대박이다, 대박.
이야. 대구, 대구. 우리 오늘 원하던 대구.
그래, 나 대구 걸은 것 같더라니까.
아이고.
어.
아.
치고, 이게 가위바위보.
자.
대구, 대구강치 있어.
자, 여러분, 여기 동생이 지금 대구를 한 마리 잡았는데 오늘 오신 분들이 세 팀이 있습니다. 세 팀이 있는데 특별 이벤트를 해서 오늘 오신 분 세 명에서 가위바위보에서 이기신 분이 이 대구를 선물로 증정하겠습니다. 예, 올해 이게 마드로스 여기 조 선장님은 이 정도입니다. 오늘 특별 이벤트를 좀 이따가 진행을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기대해 주세요.
어.
아, 선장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조항이 오늘 괜찮네요, 선장님 오늘은.
아이고, 오늘, 예, 오늘 봉봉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선장님이 오늘 손님들도 고기도 많이 잡게 하고, 여러분 바로 저기 마드로스 횟집 앞에 가서 요거 대구를 이벤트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아니, 자, 자, 여러분 여기 고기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이쪽에 어, 이거 이분 이분 이거 손질 하신다니까.
어, 바닥에 덮까?
이거.
아니, 여기다 붙이면 여기다 붙여.
예. 자, 여러분 오늘 대구 잡은 게 이면입니다.
이면수.
이거. 아, 대구란다. 이면수, 이면수. 이 대구 시기소리가 대구가 잡은 거네.
여기 대구 한 마리 마지막에 라스트 대구 한 마리 잡은 거 요거. 자, 요거 대구는 대구 한 마리 요거 큰 거 잡은 거 요거는 바로 이벤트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낚시하는 분들이 세 팀이 왔습니다. 세 팀. 저쪽 분하고 이쪽 분하고 요게 세 팀, 세 팀에서 각각 한 명씩 나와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분이 이 대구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벤트를 오늘 서산낚시를 깔끔하게 많이 잡아오고 오늘 이제 이벤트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가위바위보 시작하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한 명 떨어지고. 자, 둘이, 두 분. 자, 가위바위보. 아유, 축하합니다. 오늘 장어, 장어네.
아, 오늘 장어.
뭐 되네. 뭘 해도 되는 분입니다, 여러분.
<laughs> 사진 하나.
예, 자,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서산낚시, 재밌는 서산낚시 끝! 화이팅! 좋습니다.
이거 장어를 주라.
예. 자, 이쪽에서 배낚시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 배낚시를 여기서 예약하고 하시면 됩니다.